저는 평일날 최소한 여덟 시간은 공부했던 것 같고, 집중 잘 되는 날 한 열두 시간? 최대 열두 시간까지 공부했는데, 어, 저는 사실 그렇게 막 공부 시간을 따지는 건 좋아하지 않고 그냥, 그냥 온전하게 집중하는 시간? 얼마나 깊게 집중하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음, 그냥 잇올 시간표가 되게 잘 짜여져 있- 있잖아요. 그냥 아침에는 한 오십 분, 육십 분이고 그 이후부터는 한 칠십, 팔십 분 한 타임씩 구성해가지고 돼 있는데, 저는 그냥 잇올 그 일 교시, 이 교시마다 그냥 온전하게 집중하는데 신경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공부 시간을 스톱워치 갖고 막 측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시간 낭비 같고, 뭐 잇올 교시가 되게 잘 짜여 있잖아요. 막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는 일 교시고 아홉 시부터 열 시 십오 분까지는 뭐 이 교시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저는 수능 시간표하고 맞춰가지고 똑같이 공부했거든요. 그래서 일 교시, 이 교시 때는 수능 때 국어 보는 시간이니까 그때는 국어 공부를 하고, 삼 교시 때는 수학 보니까 그때는 수학 공부하고, 밥 먹은 다음 타임에는 영어 공부하고, 그 다음부터는 뭐 인강을 넣든지 아니면은 딴 부가적인 공부를 넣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계획표를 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매주 주말마다 계획표를 짰는데, 월, 화, 수, 목, 금은 온전히 제 순공부 시간, 그냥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, 토요일에는 그냥 현강 두 개 정도 다니고, 일요일에는 그 내가 못한 공부, 내가 지키지 못한 계획이나 현강 복습을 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. 저는 평일하고 주말 학습 계획 세우는 방법을 조금 바꿨는데, 어, 일단 그 전에 좀 전반적인 계획 세울 때 있어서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인강 강사 각 과목당 한 명씩 정해가지고 그 선생님의 일 년치 그 계획을 다 쫓아가겠다고 막 세우는 경우도 있고 하잖아요. 저는 절대 안 된다 생각하고요. 그거는 그냥 분기마다 한 이, 삼월, 이, 삼 개월마다 내가 어떤 과목은 어떤 거 공부하고 그걸 먼저 세워놓은 다음에, 그러니까 약간 큰 틀부터 세우는 거죠. 그 다음에 매주 그 내가 공부한 양을 체크해가지고 매주 바꾸는 계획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월, 화, 수, 목, 금은 조금 혼자 공부하는 시간 일 교시부터 팔 교시까지 좀 빡빡하게 채운 다음에, 토요일 날 뭐 아까 얘기했듯이 현강을 다녔고요. <laughs> 네, 일요일에는 좀 현강 복습도 하고 못한 게 있으면 그, 그 계획도 다시 그때, 그때 하기도 하고, 좀 평일날 좀 열심히 했으면 그때 좀 쉬기도 하고 했어요. 그냥 친구들하고 좀 놀기도 하고 하면서.
일단 내가 일주일 내내 뭐뭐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없으니까 좀 더 좀 마음, 심적 안정을 가질 수 있, 있던 것 같고, 또 월화수목금토일 너무 빡빡하게 채워놓으면은 혹시나 내가 어떤 사정이 있어가지고 평일날 못한 게 있으면은 좀 그거에 대한 강박감 같은 것 때문에 그날 공부 온전하게 못 끝내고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약간 찝찝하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네, 근데 이걸 주말 동안 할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어떤 불가피한 사정이 생겨도 가급적이면 네, 그걸 이해했던 것 같고, 또 평일날 좀 내가 세워놓은 계획을 다 끝내면은 주말 동안 좀 놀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것 때문에 동기부여도 됐던 것 같아요. 아, 저는 그래도 구십 퍼센트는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매주 내가 공부한 양을 체크하면서 저번 주에 너무 많이 짰다 싶으면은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축소해서 짜고, 너무 적다, 좀 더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 싶으면은 좀 더 압박을 줘가지고 좀 더 양을 많이 짠다든지 했던 것 같아요. 어, 먼저 수학을 먼저 얘기해 볼 건데, 뭐 제가 하는 방법이 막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니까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. 최상위권 분들 보면 되게 오답노트 많이 쓰시고 하던데 저는 꼼꼼하지가 않아가지고 오답, 오답노트는 안 썼고요. 저 근데 음, 문제 풀고 답지 보면은 뭔가 내가 이해했다고 착각할 때가 되게 많은데 저는 그걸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내가 처음에 막 답지 보고 이해해도 한 이, 삼 일 뒤에 다시 풀면은 못 푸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는 그날 푼 문제는 그날 다 채점한 다음에 내가 못 푼 문제나 약간 애매하게 푼 문제는 다 답지 좀 꼼꼼하게 본 다음에 한 삼, 사 일, 이, 삼 일 정도 있다가 다시 그 문제들 처음부터 푸는, 그때, 그때 내가 다시 풀 수 있으면 완전히 이해한 건데 그때도 못 풀면은 좀 완전하게 이해한 게 아니겠죠. 그거는 별표 쳐놨다가 좀 중요한 시험 있을 때 다시 보고, 네, 그런 식으로 공부했습니다. 수학 공부. 아, 그거는 처음에 그냥 패스했어요. 내가 아예 못 건든다 싶은 건 패스했고, 그냥 한 삼, 사십 퍼센트 건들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조금 내가 좀 얻어갈 수 있는 게 있는 문제잖아요. 근데 한 적당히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맞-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딱 적당한 난이도 같은데, 그리고 한, 한 한두 단계 정도 건드릴 수 있으면은 최대한 좀 도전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예 못 건드는 건 그냥 패스하고.
네, 근데 학원에서 주는 막 진짜 고난이도 문제는 못했는데 또 평가원이나 수능에서 나오는 문제들 보면은 인강 해설 강의 들으면 좀 어느 정도는 되지, 되긴 하잖아요. 그래서 그것들 최대한 흡수하고, 네, 그 정도 난이도도 한 음, 적당히 섞어가면서 그냥 한 난이도만 계속 풀기보다는 좀 난이도 간의 비율도 좀 섞었던 것 같아요. 어, 국어가 요즘 인강을 되게 많이 듣잖아요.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듣는 것 같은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인강을 약간 영화 보듯이 약간 감상하는 분이 있거든요. 뭔가 정답이 정답이 왜 정답인지 납득만 하고 그 정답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사고 과정을 거쳤어야 되나 그걸 그걸 얻어가지 않고 그냥 정답에 대해서만 이해만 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걸 되게 주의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예를 들면 뭐 독서 지문에서 뭐 일 번 문제 몇 번 선지가 왜 정답이고 이게 왜 오답인지 그냥 단순히 납득하는 것보다 그걸 그게 정답인 걸 선택하기 위, 선택하기 위해서는 지문에서 어떤 부분에서 어떤 사고 과정을 거쳤어야 되나 그걸 좀 파악하고 좀 교정, 사고 교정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인강을 들을 때 보면서 아니 그냥 보기만 하면은 좀 이해가 된 것 같으면서도 남는 게 없거든요. 그래서 보, 보면서 이해하면서 좀 어떤 걸 필기한다든지 쓰는 걸 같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쓰는 게 좀 무의미하다 생각될 때가 있거든요. 왜냐면 필기 같은 걸 요즘 다 주니까. 근데 내가 남의 필기 내가 받는 거하고 내가 직접 써보는 게 좀 차이가 확연하게 큰 것 같아가지고 가급적이면은 뭐 국어 과목 같은 경우도 필기 계속 하시면서 듣는 게 좋은 것 같아요.